여러분, 혹시 지금 주머니에 있는 돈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만 원짜리 몇 장, 혹은 커피 한두 잔 사 마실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세계 자동차 시장을 호령하는 한국의 현대자동차가 러시아에 있는 거대한 공장을 단돈 십사만 원에 팔았다는 뉴스, 다들 기억하시나요? 서울 시내에서 친구랑 고기 몇 인분 구워 먹으면 끝날 그 돈에 수조 원의 가치가 있는 공장을 넘긴 거예요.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도박이었을까요? 놀랍게도 그 대답이 바로 이번 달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결정됩니다. 현대차가 러시아 공장을 다시 사올 수 있는 바이백 권리의 유통기한이 딱 지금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 크렘린궁의 푸틴 대통령은 한국을 향해 묘한 미소를 보내고 있고 한국 기업들은 피가 마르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요. 지금 러시아와 한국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미묘한 변화가 여러분의 지갑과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복잡한 국제경제를 시장 바닥 민심처럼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근 푸틴 대통령이 한국에 보낸 깜짝 메시지와 그 뒤에 숨겨진 이천조 원 규모의 경제 전쟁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러시아 시장 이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갑자기 푸틴이 손을 내미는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왜 삼성과 현대차는 선뜻 그 손을 잡지 못하고 주저하는 걸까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뜨거운 이 이슈, 최신 통계와 전문가 분석을 곁들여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 주세요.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이런 고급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먼저 현대차 이야기부터 안 할 수가 없네요. 십사만 원이라는 황당한 가격에 공장을 팔았던 건 사실 잠시만 맡겨둘게라는 약속이었어요. 이걸 전문 용어로 바이백 옵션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 상황은 예상보다 훨씬 복잡해졌습니다. 만약 현대차가 지금 공장을 되찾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러시아에 다시 차를 팔 수 있으니 좋지 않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 미국과 유럽의 강력한 제재, 즉 미국 행정명령에 따른 세컨더리 보이콧의 타깃이 될 수 있어요. 쉽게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힘센 형이 저 집이랑 놀지 마! 라고 엄포를 놓았는데 몰래 그 집 대문을 열고 들어가는 격이죠. 잘못하면 우리 동네 전체에서 왕따를 당할 수도 있는 위험한 도박인 셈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공장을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현대차의 공시 자료를 보면 러시아 법인 매각으로 인한 자산 처분 손실액이 약 이천팔백칠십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향후 가동 중단으로 인한 기회 비용까지 합치면 조 단위의 피해가 확정되는 거예요. 한국 기술진의 피땀 어린 노력이 들어간 공장이 남의 손에 완전히 넘어가는 걸 지켜만 봐야 하는 거죠.
정말 진퇴양난, 그야말로 외통수 상황 아닐까요? 그런데 더 속상한 건 가전시장 상황이에요. 여러분, 러시아 여행 가보신 분들이나 현지 소식 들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전엔 러시아 공항에 내리자마자 보이는 광고판은 전부 삼성 아니면 엘지였거든요. 실제로 전쟁 전 삼성전자의 러시아 티비 시장 점유율은 이십오 퍼센트를 넘나드는 압도적 일 위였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시장조사기관의 통계를 보면 한국 브랜드의 점유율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 빈자리를 중국의 하이얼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일 위로 올라섰고, 샤오미와 하이센스가 그 뒤를 쇠사슬처럼 단단하게 묶어버렸죠. 이걸 경제학에서는 lock-in 효과라고 불러요. 쇠사슬로 묶어놓는다는 뜻이죠. 우리가 한번 아이폰이나 갤럭시를 쓰면 쉽게 못 바꾸는 것처럼 러시아 소비자들도 이미 중국산 가전의 운영체제와 인터페이스에 길들여지기 시작한 겁니다. 나중에 한국 기업들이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이미 중국 브랜드에 익숙해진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려면 예전보다 몇 배는 더 큰 마케팅 비용과 노력이 들 거예요. 마치 십 년 넘게 단골이었던 식당이 문을 닫아 옆집 식당에 가기 시작했는데 원래 식당이 다시 열었다고 해서 금방 돌아가지 않는 것과 비슷한 이치죠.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하나 던져봐야 합니다. 그럼 러시아 시장은 이제 아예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많은 전문가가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는 여전히 인구 일억 사천만 명의 거대한 내수 시장이고 무엇보다 천연가스와 핵심 광물이 넘쳐나는 나라니까요. 한국의 정밀 기술력과 러시아의 원자재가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가 난다는 건 이미 과거의 데이터가 증명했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 푸틴 대통령이 갑자기 한국과의 관계가 낭비되는 게 안타깝다며 러브콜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건 순수한 화해의 손길일까요? 아니면 한국을 이용해 서방의 포위망을 뚫어보려는 치밀한 계산일까요? 이제부터 그 푸틴의 속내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 일월인 지금 푸틴은 이런 메시지를 던졌을까요? 단순히 한국이 보고 싶어서일까요? 아쉽게도 국제정치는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아요. 푸틴 대통령이 언급한 실용적 파트너십이라는 단어 뒤에는 아주 치밀하고 절박한 계산기가 두드려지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런 상황이에요. 평소에 사이가 틀어져서 아는 척도 안 하던 옆집 사람이 갑자기 담장 너머로 맛있는 과일을 건네며 말을 거는 거죠. 우리 예전엔 참 좋았는데, 그치? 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집 냉장고가 고장나서 수리할 사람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인 겁니다. 지금 러시아의 상황이 딱 그래요. 러시아는 지금 겉으로는 우리 경제 멀쩡해 라고 외치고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골병이 들고 있거든요. 서방의 제재가 길어지면서 자동차를 만들 핵심 부품도 가전제품에 들어갈 고성능 반도체 칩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중국산이 밀려오고는 있지만 러시아 중산층 이상의 소비자들은 여전히 한국 제품의 품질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러시아 현지 매체의 설문조사를 봐도 가격이 같으면 한국 제품을 사겠다는 응답이 압도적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 민심을 달래고 멈춰가는 러시아의 산업 엔진을 다시 돌리기 위해 한국 기업들의 중간재 기술이 간절히 필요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이 러시아는 지금 전쟁 중인데 경제가 돌아가긴 해? 라고 물으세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이십오 년 러시아의 지디피 성장률 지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러시아의 지디피 성장률은 사 점 삼 퍼센트라는 깜짝 실적을 기록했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러시아의 지디피 성장률은 일 분기 일 점 사 퍼센트, 이 분기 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삼 분기에는 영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며 급격히 둔화됐습니다. 연간 전체로 봐도 당초 러시아 정부가 호언장담했던 이 점 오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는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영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죠. 하지만 이건 착시 현상에 가까워요. 국가 예산의 약 사십 퍼센트를 전쟁 비용으로 쏟아붓고 있으니 숫자로 보이는 성장률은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텅텅 비어가고 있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전쟁 경제라고 부르는데 일반 시민들의 실물 경제는 정반대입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의 발표를 봐도 기준금리가 십오 퍼센트를 상회하고 물가는 치솟고 있어요. 마치 명절 대목에 시장에 돈은 많이 도는데 정작 살 수 있는 고기나 과일값은 너무 비싸서 서민들이 한숨만 쉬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경제적 갈증을 풀어줄 기술 파트너가 필요한데 그 적임자로 한국을 찍은 거예요. 한국 기업들은 서방 국가들만큼 러시아에 이데올로기적으로 적대적이지 않으면서도 세계 최고의 제조 기술력을 가졌으니까요. 하지만 이게 한국 기업들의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푸틴 대통령이 내미는 손을 덥석 잡았다간 미국과 유럽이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러시아를 돕는 기업이라는 낙인이 찍힐 수 있거든요. 현대차가 십사만 원에 넘긴 공장을 다시 찾아오고 싶어도 선뜻 나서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동네에서 제일 힘센 형이 저 친구랑 놀면 너도 혼나! 라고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 예전 친구가 와서 야, 우리 다시 놀자 라고 속삭이는 상황을요. 여기서 까딱 잘못했다가는 동네 전체에서 왕따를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한국 기업들이 지금 느끼는 압박감이 얼마나 클지 짐작이 가시나요? 게다가 더 큰 걸림돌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북한과 러시아의 밀착 관계예요. 이천이십사 년 체결된 포괄적 전략 동반자 협정 이후 북한과 러시아는 사실상 군사동맹 수준이 됐죠. 경제적으로는 한국에 손을 내밀면서 뒤로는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쪽과 손을 꽉 잡고 있는 이 모순적인 상황. 이건 한국 정부로서도 기업으로서도 도저히 마음 놓고 손을 잡을 수 없게 만드는 거대한 장벽입니다.
푸틴 대통령이 말하는 긍정적 기반이 정말로 진심이라면 과연 이런 안보 위협을 그대로 둔 채 경제 협력만 하는 게 가능할까요? 에스씨아이급 경제 논문들의 결론을 종합해봐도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투자는 매몰 비용, sunk cost만 키울 뿐이라고 경고합니다. 실익도 중요하지만 국제사회의 신뢰를 잃으면 더 큰 걸 잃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한국 기업들은 이제 러시아를 완전히 지워버려야 할까요? 아님 아주 좁은 틈새라도 노려봐야 할까요? 여기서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어려운 단어가 등장합니다. 대놓고 손을 잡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대문을 완전히 잠그지도 않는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시작된 거죠. 자, 이야기가 점점 흥미진진해지죠. 푸틴의 유혹과 서방의 압박, 그 사이에서 한국 기업들이 찾은 제삼의 길은 무엇일까요? 자, 그 점을 대답하기 전에 먼저 더 냉정하고 무거운 현실을 들여다볼게요. 푸틴 대통령이 아무리 달콤한 목소리로 다시 친하게 지내자고 손을 내밀어도 한국 기업들이 선뜻 그 손을 잡지 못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안보라는 거대한 그림자예요. 여러분, 최근 뉴스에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 밀착 소식 자주 보셨죠? 이게 단순히 군인들끼리 악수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경제적으로는 한국에 기술 좀 빌려줘, 물건 좀 팔아줘 라고 말하면서 뒤로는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쪽과 손을 꽉 잡고 있는 겁니다. 비즈니스로 치면 이런 상황이에요. 우리 회사랑 계약하자고 웃으면서 찾아온 거래처가 알고 보니 우리 회사를 무너뜨리려는 경쟁업체에 핵심 기술과 자금을 대주고 있는 격이죠. 이런 파트너를 어떻게 백 퍼센트 믿고 돈을 투자할 수 있겠어요? 이걸 안보와 경제의 디커플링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 현재 한국 기업들이 처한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러시아라는 거대한 시장을 놓치기 아깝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국가의 안전이 걸린 문제거든요. 결국 기업들은 정부의 지침을 따를 수밖에 없고 정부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국제 공조 체제를 유지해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 엉킨 실타래가 풀리지 않는 한 푸틴 대통령의 러브콜은 실질적인 경제 복귀로 이어지기 힘든 공허한 메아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그동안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에 투자했던 그 어마어마한 인프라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철의 실크로드라고 들어보셨죠? 시베리아 횡단 철도 티에스알을 타고 부산에서 유럽까지 기차로 물건을 보내고 가스관을 연결해서 싼 값에 에너지를 들여오겠다는 거대한 꿈말이에요. 한때는 이게 한국 경제의 차세대 성장 동력이 될 거라며 장밋빛 미래를 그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꿈은 눈보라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가스관은 멈췄고 철길은 녹슬어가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길이 막힌 게 아니라 물류의 대동맥이 끊긴 겁니다. 비유하자면 경부고속도로를 뚫어놓고 정작 톨게이트 입구에 거대한 바리케이드를 쳐놓은 것과 같아요. 물류비 절감과 에너지 안보라는 두 마리 토끼가 모두 사라진 셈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기준 한국의 대러시아 수출액은 전쟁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들은 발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눈을 돌린 곳이 바로 인도와 동남아시아예요. 일명 차이나 플러스 원을 넘어선 러시아 대안 시장의 강화죠. 러시아 가스 대신 중동과 미국산 엘엔지 비중을 높이고 러시아 시장 대신 인구 십사억의 인도 시장에 공장을 짓기 시작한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현대차는 인도 시장에서 역대급 점유율을 기록하며 러시아에서의 슬픔을 잊어가고 있어요. 공급망의 대전환이 일어난 거죠. 여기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실 질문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삼성이 그냥 몰래라도 러시아에 물건 팔면 안 되나요? 정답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예요. 지금 러시아는 국제결제 시스템인 스위프트, 에스위프트에서 퇴출당한 상태거든요. 즉, 물건을 팔아도 대금을 정상적으로 받을 방법이 막막하다는 뜻입니다. 보따리상들이나 제삼국을 거친 우회 수출은 있을 수 있겠지만 삼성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이 리스크를 안고 그런 거래를 하기엔 잃을 게 너무 많습니다. 미국 재무부의 감시망을 피할 수 없으니까요. 두 번째, 그럼 현대차 공장은 결국 뺏기는 건가요? 이게 참 가슴 아픈 부분인데 현재로서는 인질이 된 상황이라고 봐야 합니다. 십사만 원이라는 상징적인 가격에 넘겼지만 러시아 측에서는 너희가 바이백 옵션을 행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설비를 국유화하거나 중국 기업에 넘기겠다라고 은근한 압박을 가하고 있거든요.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이 공장이 완전히 넘어가는 걸 막기 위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전략적 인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상황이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러시아와는 영영 끝인 건가? 하지만 국제 관계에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다는 말 아시죠? 지금 당장은 얼음장처럼 차갑지만 이 거대한 빙하 아래에서는 새로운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과연 한러 관계에 반전의 기회가 올까요? 아니면 이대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될까요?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복잡한 상황을 뚫고 나갈 한국의 최종 전략과 시청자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향후 오 년의 경제 시나리오를 정리해 드릴게요. 푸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메시지, 그리고 멈춰버린 러시아 시장, 이 복잡한 퍼즐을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한국 경제는 아주 거대한 환승역에 서 있습니다. 러시아라는 익숙한 급행 열차에서 내려서 인도나 동남아시아라는 새로운 노선으로 갈아타는 중이죠. 이걸 경제학에서는 공급망 다변화라고 부르는데요. 사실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이십 년 넘게 공들여 쌓아온 집을 두고 옆 동네에 새로 집을 짓는 격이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한국 기업들의 성적표를 보면 꽤 희망적입니다.
현대차는 이미 인도법인 에이치엠아이의 성공적인 아이피오와 더불어 현지 판매량 이 위를 굳건히 지키며 러시아에서의 공백을 훌륭히 메우고 있고, 삼성과 엘지도 중동과 아프리카 같은 신흥 시장에서 고부가가치 제품 위주의 프리미엄 전략으로 수익성을 방어하고 있어요. 러시아 시장이 닫힌 건 뼈아픈 일이지만 역설적으로 한국 기업들이 특정 시장에만 매몰되지 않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체력을 기르는 계기가 된 셈입니다. 그럼 러시아 시장은 이제 아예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비즈니스 세계에는 post war, post war, 즉 전쟁 이후의 재건 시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세계은행, 월드 뱅크 등의 분석에 따르면 전쟁 종료 후 인프라 재건 규모는 수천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언젠가 총성이 멈추고 평화가 찾아오면 파괴된 도시를 재건하고 멈췄던 공장을 다시 돌리는데 한국의 건설과 제조 기술력이 다시 한번 일 순위로 호출될 겁니다. 푸틴 대통령이 이번에 한국의 긍정적 기반이 아깝다고 말한 진짜 속뜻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나중에 상황이 좋아졌을 때 한국이라는 파트너를 완전히 잃고 싶지 않다는 일종의 기회 선점 멘트인 거죠. 자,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십사만 원에 판 현대차 러시아 공장의 운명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국제정세와 바이백 기한 사이에서 전략적 대기 상태입니다. 둘째, 삼성과 엘지가 빠진 빈자리는 중국 브랜드들이 점령했지만 러시아 시장 내 한국 제품의 브랜드 가치는 여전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셋째, 지금은 무리한 복귀보다는 인도와 신흥시장에서 실익을 챙기며 전쟁 이후의 재건 시장을 차분히 준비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경제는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움직입니다. 푸틴의 유혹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한국 기업들이 얼마나 영리하게 글로벌 리스크를 관리하고 공급망을 다변화하는지 냉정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관련 기업의 투자자라면 지금은 단기적인 복귀 뉴스보다는 기업들의 현금 흐름과 신흥시장 점유율 변화를 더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십사만 원이라는 황당한 가격에 팔린 공장 이야기가 결국 이천이십육 년 한국 경제의 생존 전략으로 이어지는 과정이 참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험해도 다시 러시아 시장에 들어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확실한 평화가 오기 전까진 거리를 둬야 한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와 함께 열띤 토론을 이어가 보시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고 생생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